휴대용 PC 게임기 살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휴대성과 성능 그리고 다양한 플랫폼 게임까지 전부 즐길 수 있는 레노버 Legion Go S Extreme의 자세한 스펙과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7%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할게요. 정상가 129만 9천원인데 현재 와우 전용 즉시 할인 10만원 행사 중이어서 특가 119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10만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휴대용 게임기를 선택해야 할까요? 지금 딱 알려드릴게요. 막연히 유명 브랜드를 고르는 것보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따져야 할 건 바로 성능입니다. 일반적인 안드로이드 기반 게임기나 닌텐도 스위치처럼 저전력 콘솔의 경우 고사양 A급 게임에서는 프레임 drop이나 끊김 현상이 자주 발생하죠. 휴대용이지만 데스크탑 게임을 원활히 구동하고 싶다면 CPU와 GPU 성능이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그 다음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요즘은 화면이 크고 선명한 건 기본이죠. 하지만 진짜 게이머라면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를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한 번이라도 120Hz나 144Hz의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해본 사람이라면 60Hz 화면의 버벅임은 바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은 운영체제 호환성입니다. 스팀덱처럼 리눅스를 사용하는 기기도 있지만 윈도우즈 전용 게임이나 일부 런처는 호환성 문제나 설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 플랫폼을 자유롭게 활용하고 싶다면 처음부터 윈도우즈가 탑재된 기기를 선택하는 것이 더 편리합니다. 성능, 디스플레이, 운영체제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고르면 지금 나에게 가장 잘 맞는 게임기를 찾는 게 훨씬 쉬워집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레노버 Legion Go S Extreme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프로세서는 AMD G1 Extreme 칩셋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칩은 스팀덱보다도 성능이 한 단계 높고 그래픽 처리 능력과 전력 효율 면에서도 지금까지 나온 휴대용 게임기 중 가장 뛰어납니다. 메모리는 LPDDR5X 32기가로 데스크탑 수준의 멀티태스킹이 가능하고 게임은 물론 스트리밍, 에뮬레이터, 리모트 플레이까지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지는 1테라 PCI Gen4 SSD를 사용해서 고용량 게임을 다수 설치해도 여유가 있고 속도도 일반 SSD보다 빠릅니다. 8인치 대형 WUXGA 해상도를 가진 디스플레이는 20cm가 넘는 화면 크기로 작은 스마트폰 화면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고해상도는 물론 120Hz 고주사율까지 지원해 A급 게임에서도 몰입감이 다릅니다. 단순히 크고 선명한 게 아니라 빠른 화면 전환에도 잔상이 적어 실제 gaming 체감이 확연히 다릅니다. 또한 Legion Go S Extreme은 일체형 컨트롤러 구조로 운영체제는 윈도우즈 11 홈을 탑재해 스팀, 에픽게임즈, 엑스박스 게임 패스까지 모든 PC 게임 플랫폼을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고성능 기준 약 2시간 사용 가능하고 영상 재생이나 클라우드 스트리밍 환경에서는 더 긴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성도 훌륭합니다. 와이파이 6E, USB-C 포트, 고속 충전 지원 등 2025년 기준 상위 기기에서만 볼 수 있는 스펙을 그대로 탑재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외출할 때도 여행 중에도 책상 앞이 아니어도 A급 게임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진짜 고성능 휴대용 게임기입니다. 이상으로 레노버 Legion Go S Extreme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